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를 가리기 위한 마지막 관문, 결선 경선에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가 진출했습니다. 이 차 경선에서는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아 결선이 결정됐으며 안철수 후보와 홍준표 후보는 탈락했습니다. 경선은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를 각각 오십 퍼센트씩 반영해 오월 삼일 고양 킨텍스에서 최종 후보가 확정됩니다. 김 후보는 탈락한 두 후보의 헌신을 높이 평가하며 통합을 강조했고, 한 후보도 김 후보를 동반자로 언급하며 단결 의지를 보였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이번 경선을 끝으로 사실상 정계 은퇴를 선언했고, 안철수 후보는 누가 되든 정권 교체를 위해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백수위, 아, 인수위 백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삼십 일 진짜 대한민국 선대위 출범식을 열고 대선 체제로 공식 전환했습니다. 대선을 삼십사 일 앞두고 선대위는 최고위원회의와 원내대책회의를 각각 대체하며 본격 가동됩니다.
위원회 일 차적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선대위의 핵심은 통합의 방점이 찍혔고 보수의 윤여준 전 장관, 강금실 전 장관, 김경수 전 지사, 정은경 전 청장 등 진영을 초월한 인사들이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합류했습니다.
비상회장을 뽑았는데 A 마을 출신이십니까? C 지역 출신. 일단 회장이잖아요. 자리를 당 전표를 입혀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은 앞으로도 중도보수 인사를 추가 영입해 외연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지역별 투표율 제고를 위해 광역시도엔 공동선대위원장을 배치하는 전략도 추진합니다. 서울 시내버스 노조가 준법투쟁에 돌입한 삼십 일 아침, 출근길은 예상보다 큰 혼란 없이 지나갔습니다. 버스는 안전운행 팻말을 내건 채 평소보다 다소 느리게 운행됐고 배차 간격은 일부 노선에서 최대 삼십 분까지 벌어졌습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큰 불편은 없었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출퇴근 시간 피해는 최소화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이번 준법투쟁은 서울시 버스 노조가 파업이 아닌 방식으로 벌이는 첫 사례로 전날 임금협상 결렬 이후 시작됐습니다. 서울시는 지하철 운행을 늘리는 등 비상수송대책을 가동하며 시민 불편 최소화에 나섰습니다.